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청청청청청청. 정글 차이. 처음부터 끝까지 정글 차이. 아, 랭게 못 해먹겠네 진짜. 와, 또 졌어 씨. <laughs> 자, 유튜브 힐링 영상 좀 보겠습니다. 스트레스 줄여주는 기분 좋은 영상 이거 한번 볼게요. 오, 뭐야? 오! 와, 신기하다. 와, 시원한데. 아. 음. 음. <laughs> 뭐야? <laughs> 어, 이거, 이거 뭐야? 와, 어, 저 살 베이는 거 아니야? 쫙 땡기, 쫙 땡기면 되겠다. 쫙 땡겨, 쫙 땡겨, 쫙 땡겨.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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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자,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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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자, 쫙, 쫙, 차자, 쫙, 쫙. 어, 뭐야? 이거 엄청 빠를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생활의 달인이 뭐야 이거? 오, 리듬이네. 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 더더더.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오, 오, 깜짝이야. 어, 뭐야? 오. 와, 나이스. 짱짱짱짱짱짱.
모질게도 됐던 그대에게 처음으로
음. 음. 이거 먹고 똥꼬가 울 예정입니다.
곁에 없단 걸 알아.
나 먼저 떠나고 사랑이란 멜로는 없어. 사랑이란 멜로는 없어.
짱짱짱짱짱짱. 오르프를 한번 해볼게요. Q Q Q. <laughs> 뭐야, Q만 다시 이기네? Q. 판테 좋은데? 어, 판테 나쁘지 않아. 좋아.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This is Sparta! Q. 오케이! 이게 판테지요.
Nope.
<laughs> 이게 판테지. 와, 지렸다. 와, 삼촌 경환이에요. 죽이고요. 죽이고요. 이게 삼할배 경환이지. 하하하하하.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Nope.
Nice. 아주 nice했다. 와, 이게 바로 dive지요. 하하하. 판테온 너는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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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This is Sparta!
오케이! 이게 판테온이지. 하하하하하. 진짜 판테온 개지린데? 뭐지? 와, 판테온 개지려. 난 무조건 답신병자예요. 와! 개사기인데, 판테온? <laughs> 판테온 개사기인데?
와, 이 맛에 반태하지. 하하하하. 오케이. 하하하하하. 할배 경환이가 이겨버렸네요, 게임을. 하하. 짱짱짱짱짱짱. 어, 친구가 한번 관전을 해볼까? 잘하는 친구인데 한번 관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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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과연 게임을 조지고 있을 것인가? 그는 어떤 플레이를 하고 있을 것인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오, 조지고 있고. 와, 뭐야? 와, 뭐야? 와, 방금 개지렸다. 와. 와, 애쉬궁 개지렸는데? 뭐지? 아, 애쉬래 저거. 와, 이지궁. 와, 지렸다. 와, 우리 뽕지. 우리 뽕지님, 와, 리얼 인정. 와, 뭐야. 어, 내 매드 무비가 아니라 뭐, 뭐 엄한 사람 매드 무비가 나오네, 여기서. 와, 고통받네, 고통받아. 고, 고통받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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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뭐지? 와. <laughs> 개치크랩, 개지니언. 와, 뭐야, 이 시크랩. 와, 나보다, 뭐야, 내 방송인데 다른 사람이 왜 이렇게 잘해? 관전 방송을 해야 되나, 내가? 짱짱짱짱짱짱.